여기에서 130 이상 150 이하 요 사이에 있는 거. 그러니까 130도 포함하고 150도 포함하고 요 사이에 있는 것이 개수가 몇 개인가, 그리고 합계가 얼마가 되고, 그 다음에 개수는 전체에 대해서 비율이 얼마나 되나, 개수, 그 다음에 합계는 전체에 대해서 비율이 얼마나 되나, 요걸 계산하고 싶다 이 얘기잖아, 그지? 그러니까 뭐 일도 아니지, 그지? 하여튼 간에 해보자고. 쉬운 문제지만 지금 365를 막 도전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필요한 문제니까 그냥 365가 아닌 일반적인 배열 계산으로 해보자고. 배열 계산. 이렇게 해서 요것이 전체가 작거나 같다. 뭐보다 크거나 같다 부탁할까? 크거나 같다. 이거보다. 그리고 요거 여기 논리식 하나, 이렇게 논리식 하나, 그 다음에 또 논리식 하나, 요걸 비교해야 된단 말이야. 논리식이 두 개가 필요한 거지. 요걸 곱하기를 해주면 되지. 괄호 열어주고 닫아주고 여기다가 논리식을 하나 더 넣는다. 요것이 작거나 같다. 요거보다. 이렇게. 그럼 이게 배열이 떨어진 거란 말이야. 그지? 배열이 떨어진 거야. 딱 엔터를 치면 이만큼 개수가 밑으로 쫙 펴지지. 그게 아니고 우리는 여기를 1 곱하기 1 한 것이 이제 요것도 true고 요것도 true면은 true 곱하기 true 하면 1이란 말이지. 요걸 합치면 되지. Sum. Sum 하게 되면은 개수가 나오지. 개수가. 조건에 맞는 것의 개수가 나온다 그러지. 18개네. 18개. 그지? 오, 간단하게 됐네. 그 다음에 이제 합계는 요거 그대로 카피하자고. 그대로 카피해서, 카피해가지고, 합계는 어떻게 하면 좋겠어? 어떻게 하면 좋겠어? 합계는 여기다 하나 더 곱해주면 되지. 곱하기, 곱하기, 요거 각 숫자를 곱하면 되지. 그지? 그 1인 경우에는 이게 값이 살아나는 거지. 그걸 합친다. sum을 한다. 그지? 2546. 그럼 이제 개수가 전체 비율이 어떻게 되나? 개수가. 그럼 이것도 또 카피해서 카피해서 이것이 해놓고 나누기 count A, 요거 전체 카운트, 그냥 카운트 함수를 써도 되는데 count A 이렇게. 그러면 이제 비율이 된단 말이지. 이렇게 하면 0.2가 됐네. 그러면 이것을 퍼센테이지로 바꿔주자. 이것이 텍스트 함수를 써서 서식을 퍼센트 서식을 해주자. 그래서 0.00% 이렇게. 오케이, 20%가 됐네. 근데 전체 비율은 역시 마찬가지지. 요걸 그대로 카피해서 그냥 이건 초등학교 산수야. 근데 배열을 처리한다는 것이 이제 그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되는 거지. 요거를 나누기 sum을 그냥 하면 되잖아. 이거 전체 sum. 그렇지? 이렇게. 그러면 퍼센테이지가 이렇게 0.18 어쩌고저쩌고 나온단 말이지. 근데 이걸 텍스트로 서식을 해주자. 퍼센트로 서식을 해주자. 0.00%. 이렇게 계산됐네. 이렇게. 근데 이제 365로 처리하기 위해서 이걸 하나로 처리하자 이거지. 이것까지 몽땅 이렇게 나타나게 하나의 셀에다가 입력을 해가지고 결과가 요것이 나타나게, 이렇게 나타나게 하자 이거지. 그지? 요거는 365 이전 수식 함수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다. 하나, 논리식을 알아야 된다. 배열을 알아야 된다. 그건 있어야 되겠지. 오케이. 이걸 이쪽에다 올려놓고 하자고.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다 할까? 여기다 하자고. 아마도 이걸 보고 365 함수 뭘 써야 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걸. 365 함수 필요 없어. 이거 let 함수 하나만 있으면 돼. 요 위에서 했던 거, 조금 아까 했던 거 그대로 사용하면 되니까. 그래서 max, minimum, minimum 값은 요거. 그 다음에 Alt Enter max 값은 요거. 그 다음에 이제 Alt Enter에서 데이터, datas는 요거 전체 테이블, 요거 다 필요한 정보를 다 잡아놓고 그리고 이제 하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nums라고 그럴까? nums 요거는 Sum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이 안에서 논리식을 두 개 사용했었지. 가로 열고 가로 닫고 and니까 요것이거나 저것이거나가 아니고 요것이고 요것이고 저것이고 이렇게 두 개가 논리식이 맞아야 되지. 그러니까 요것은 datas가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minimum 값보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또 하나는 datas가 max 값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것을 결과를 한번 볼까? 콤마 치고 sum 함수 가로 닫고 콤마 치고 Alt Enter에서 nums를 보게 되면은 요거 18개 맞네. 오, 이렇게 되는구나. 오. 그러면 이제 sum을 하자고. Sum, sum. 요거는 요거 그대로 카피해서 붙여넣어주고 여기다가 곱해주면 되지. Datas를. 그리고 여기서 sum을 계산해 본다. Alt Enter sum. 2546 똑같네. 간단하네. 아, 그냥 논리식과 배열의 개념과 논리식을 알면은 간단하게 해결된다 이거지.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rate. Rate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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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하고 요거 카피해서 여기다 붙여넣어주고 뭐하고 요걸 나눈다. 나눈다. Count A datas 요걸 그러면 let 함수에서 rate를 보자. 그러면 0.2. 오케이. 요거는 텍스트 함수로 퍼센테이지 표시를 해주자 이거지. 그치? 지금 이거 아까 했던 거 그대로 여기다 옮겨놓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365 함수 쓴다고 365 함수 뭐 기발난 걸 사용해야 되나? 뭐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단 말이지. 그럴 필요가 없는 거지. 기본이야, 이거 기본. 논리식, 배열.
오케이, 오케이, 됐네. 됐어. 그 다음에 이제 전체 비율은 요거 카피해서 sum rate라 그럴까? 이렇게 해가지고 붙여놓고 요거를 나누기 sum하고 하면 나누면 되지. datas의 sum 몽땅. 오케이. 그럼 sum rate를 볼까? 볼 것도 없는데. 자, sum rate. 오케이. 다 됐네. 뭐 이렇게 쉬워, 이거. 가끔 쉬운 것도 해야지, 이렇게. 그런데 쉬운 게 아니라 이게 기본이야. 이 기본을 잊어먹었을까봐 이런 문제를 만든 거야. 텍스트, 요것도 역시야. 이 어려운, 아주 세련된 함수를 자꾸 사용하다 보면은 기본을 잊어먹게 돼. 그래가지고 자꾸 뭐 어려운 걸 자꾸 해보려고 함수를 자꾸 찾는데 참 찾을 게 아니라 기본으로 되는 것은 기본으로 하는 거지. 이렇게. 오케이. 18.89 됐잖아. 그 다음에 이제 365 함수를 조금 하나 더 써야 되겠구나. 어떻게 쓰냐? Head row를 하나 만들지. Head row. 요거는 HSTACK. HSTACK으로 해서 개수, 그 다음에 합계, 그 다음에 전체 비율, 가로 열고 개수, 가로 닫고 따옴표 쳐주고, 그 다음에 또 따옴표 전체 비율, 채 비율, 요거는 합계. 오케이. 그리고 따옴표 쳐주고, 그 다음에 HSTACK 가로 닫고, 그리고 Alt Enter에서 head row를 한번 볼까? Row. 이렇게. 아, 그럼 이제 요 밑에다 아까 계산했던 거, 또 하나의 행을 만들어 가지고 VStack으로 합쳐주면 되네. 그치? 그럼 요거를 result는 HSTACK 가로 열고 nums sum rate sum rate, 그러면 가로 닫고 let 함수로 result를 본다.
이렇게, 오케이, 됐네. 그러면 이제 이걸 VStack으로 합치면 되지. VSTACK, VSTACK 해서 add row하고 result하고 이렇게 끝, Good. 됐지? 됐어, 됐어. 그러니까 쉽지만 기본이 되는 거, 논리식과 배열, 배열의 개념, 이렇게 두 개를 챙겨보는 기회가 된 거지. 오케이, 여기까지 하자고.